안녕하세요. 카페 시스터쿠키 강한미나입니다. 제가 예전에 허가받는 거에 대해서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오픈을 하면서 변화된 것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올려봅니다. 카페나 즉석 판매 제조업을 허가받기 위해서는 일단 무조건 보건증과 위생교육을 받으셔야 해요. 어, 보건증과 위생교육은 받고 거의 뭐 삼 개월 이상도 유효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사업을 계획, 계획하고 있다 하시면 바로 보건증과 위생교육을 받으셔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보건증은 받고 거의 일주일 안에 나오고요. 위생교육은 어, 이제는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해야 되더라고요. 신규 업장은. 그래서 그 날짜를 맞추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그래서 위생교육도 꼭 미리 어, 예약을 해 놓으시고 받으셔야 합니다. 이 두 개를 받으시면 식품위생과에 가셔서 영업신고증을 받으셔야 하는데요. 어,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업신고증을 받으러 가기 전에 내가 혹시 세금을 안 낸 게 있는지 꼭 확인을 하고 가세요. 안 그러시면 허가가 안 나와서 두 번 걸음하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꼭 세금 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세금 낸 후에 영업신고증을 받으러 가면 바로 주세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세무서에 가져가셔야 합니다. 세무서에 가져가셔서 사업자 등록증을 받으시는 건데요. 어, 영업신고증도 그렇고 사업자 등록증도 그렇고 저는 이번에 카페랑 즉석 판매 제조업을 둘 다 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각각 한 장씩 총 두 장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달라지는데 예전에는 통신 판매 신고를 하려면 일자리 경제과에 다시 또 갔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 이걸 굳이 안 해도 되고 정부이십사라는 사이트에서 바로 신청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왔다 갔다 하는 일이 하나 줄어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정부이십사에 신청을 하시고 그때 만 천 원이었나 이제 기억이 벌써 안 나는데 어, 수수료를 바로 입금을 하셔야 돼요. 저 이걸 잘 몰라가지고 그냥 내 돈 기다리다가 허가가 계속 안 나서 이거 왜 안 나죠? 그랬더니 아직 그 신청 수수료를 안 내셔서 그렇다고. 그래서 입금하니까 바로 승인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통신 판매업에 대해서 신고를 하신 다음에 그걸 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즉석 판매 제조업을 하려고 한다면 구매 안전 서비스 확인증을 받아야지만 쇼핑몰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옛날에는 은행을 가야지만 가능했는데 그냥 뭐 쿠팡이나 네이버나 자기가 만들 그 사이트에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서 했는데 링크를 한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허가가 다 끝나는데요. 허가 받는 게 어, 생각보다 말은 되게 간단한데 받을 때 생각보다 왔다 갔다 노동력이 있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받아놓으시면 하시는 데에 편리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됩니다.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요. 꼭 잘 알아보시고 많은 것들을 준비하시고 무리 없으시길 바랄게요. 모두 번창하세요.